안녕하세요. 강화도 천일부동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드릴 곳은 전망 좋은 온수리 지역 택지인데요. 초지대교에서 오시면 자차로 10분 이내, 내비게이션 찍으시면은 한 8분에서 9분 정도 나오는 거리인데요. 바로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토지는 도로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초지대교에서 2차선 큰 도로 따라서 쭉 달려오시다가 또 6m 폭 도로를 통해서 오늘의 토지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이는 전망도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지금 보시는 곳이 전등사가 있는 정족산입니다. 전등사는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사찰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멋진 정족산의 산세를 우리 토지에서 바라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곳이 길상면 온수리 지역인데요. 온수리 지역은 강화읍 다음으로 두 번째로, 강화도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여기서 조금만 도보로 한 10분 정도 나가시면은 또 마트, 병원, 우체국, 모든 생활 편의시설들, 또 시장 등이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불편함이 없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주변에 공사 중인 부분이 보이실 건데요. 전에 밭으로 쓰이고 임야이고 했던 부분이 지금 이렇게 많이 변화가 되어서 또 새로운 도시가 되려고 준비 중입니다. 네, 뒤쪽으로는 큰 숲이 우리 토지를 감싸고 있고 전면으로는 전망도 좋고 접근성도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면적도 129평에서 258평, 또 200평에서 400평 등 다양한 면적으로 매매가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만큼 고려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토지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목은 임야이고요. 면적은 258평, 258평 전체 또는 절반인 129평 해서 두 가지로 매매 가능하시고요. 평당 120만원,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129평 기준으로 해서 매매할 경우에 매매가는 1억 5,500만원, 1억 중반대로 가능하시고요.
네, 이번에는 두 번째 토지입니다. 앞선 토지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목은 전, 면적은 400평인데 400평 전체 또는 200평씩 분할 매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손대지 않은 자연 토지로 도로랑 구거랑 다 확보가 되어 있고요. 평당가 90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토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장점을 한 5가지 정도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도로 접근성이라던가 또 생활 인프라, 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을 봤을 때 위치적으로 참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말주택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정착하셔서 이곳에 거주하시고자 하는 경우에도 참 좋은 토지가 될 것 같은데요. 영상 끝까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